하윤선TV의 서희입니다. 오늘은 바로 아이브 앨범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먼저 펼치기 전에 빨리 치킨을 먼저 뿌려볼게요. 자, 한번 뒤쪽을 봐볼까요? 자, 뒤쪽도 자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거? 뭐야? 김리즈 언니랑 가을이 언니가 있어요. 예. 이건 이렇게 생겼고요. 다들 이렇게 하면 뜯어진다는데? 어, 잠깐만, 무지성이 뜯어진, 어! 진짜 뜯어졌어. 뭐야? 이렇게 하니까 뜯어졌어. 예, 다들 이렇게. 어, 보이면 안 돼, 보이면 안 돼! 너무 떨린단 말이야. 처, 처음에는 보이면 안 되죠?
야, 이거 누가 보면 책인 줄 알겠다.
어, 잠깐만. 처음은 이렇게 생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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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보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안 돼요. 뒤, 뒤, 뒤. 다시 해서 잘 펼치고.
근데 뭐 나왔으면 좋겠다, 사진?
나 원, 이거 다 같이일걸? 자, 한번 이렇게 펼쳐보고. 어! 얘들아! 아! 너무 신났어요. 너무 신나, 신나. 이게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아, 잠깐, 이거 다 보일 수가 없어요. 카메라 들고 보여드릴게요. 우. 사실 다 있어. 자, 이거 일단 덮어드릴게요. 너무 복잡해가지고 지금. 너무 신나. 너무 신났어요. 이거 개봉틀. <laughs> 랜덤 랜덤. 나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가을이 가을이. 가을이 언니야. 어, 이거 누굴까요?
레이?
레인가? 아, 이서 같아요.
가을, 가을.
이서 같아요.
가을 아니야?
가을 아닙니다. 오, 올. 다 가을 같은데?
야, 초코!
이건 리즈. 리즈. 어, 리즈 너무 웃은 거 아니야, 봤다. 이번에는 리즈. 두 번째는, 오, 원영이 나와요. 어머, 이거 꺼내면 안 되죠. 꺼내면 안 되죠? 음, 원영이. 어, 이거 뭐야. 포카, 포카. 제발, 뭐, 아, 아니, 원영이 말고 따라가세요. 어, 이제 포카 대, 드디어 개봉다. 하나, 둘, 셋. 어떡해.
여기도 많이 있어.
오, 꺼내지 마세요. 꺼내지 마세요. 꺼내지 마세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먼저 보면. 야, 이거 뭔가.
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여기 스티커, 그, 어?
어? 어디 갔지? 안 돼, 내 초코!
레이, 레이,
왠지 어떻게 만들?
레이,
초코의 기계.
어, 얘 누구지? 가을이야? 또 가을이? 그 여기 이서인가?
대박!
아, 야, 스티커잖아. 보면 어떡해. 아, 보지 마. 보지 마.
이건 일단 포장돼 있어.
안 된다고요. 그래도 유진이, 어, 유진이 머리 짧았어, 이때. 머리 이때도 짧았어요. 이, 너무 예뻐. 표자는 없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아무 상관없는 거죠. 아, 노래구나. 오, 뭐야, 이거 뭐야. 예쁜 언니들이 많고. 딴딴딴. After like nine. 오, 이서! 왜 이렇게 깜짝 놀랐는지 죄송합니다. 자, 이서입니다. 자, 이서랑 이번에는 김리주. 아, 그냥 리전이라고 할게요. 이것도 리전이, 이것도 리전이. 이거는 원용이 언니네요. 원용이, 원용이 언니 뽀뽀, 삐뽀, 삐뽀. 왜 그러냐고. 아, 계속 보지 말라고, 언니. 원용이. 이것도, 아, 아까 여기 뒷면 못 보셨죠? 이것도 원용이. 저, 그냥 보여드린, 어, 레이, 레이. 레이야, 너 콩순이잖아. 레이 사과 먹는 모습. 이렇게 짜릿하게 나왔지? 이번에는 체리, 체리, 체리. 오, 가을이. 이번에는, 이번에도 가을이. 이번에도 가을이. 뭐가 가을이야! 뭐가 다 가을이야? 유진이, 유진이, 유진이. 다 같이. 오, 이거 뭐야, 뭐야, 멋있게 생겼고.
어, 야.
어, 이제 드디어 봐볼게요, 이거.
여기에도 그거 있거든?
자, 귀염 이거. 하나, 둘, 셋.
내가 봤어.
이거 뭐야? 리즈야, 리즈! 리즈! 이게 뭐야? 스티커, 리즈, 리즈!
아주
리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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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거 일단 포장된, 어, 씨디, 씨디. 자. 자, 오늘은 뭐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리즈 너무 예쁘다.